고양시 탁구편 고양과 민강이 결승전을 펼치고 있는데 민강이 1대 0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복식 경기입니다. 자, 고양의 우리 김상일, 김승구 선수와 그리고 민강의 임상준, 김선우 선수가 두 번째 경기를 펼칩니다.
생활체육 왕중왕 대망의 결승전 두 번째 경기 복식으로 펼쳐지는데요. 민광과 고양, 고양과 민광, 김상일, 김승구 부자와 그리고 임상준, 김선은 선수의 대결로 펼쳐집니다. 자, 고양의 서비스.
자, 서비스. 자, 했고요.
아, 네.
자, 김선은 선수 가볍게 백핸드 했지만 실수했고요.
자, 고양이 선취점을 가져갔고요.
네. 자, 서비스. 아, 이게 뭡니까?
아이고, 길죠.
아, 아깝네요.
넘어갔습니다.
완전 찬스거든요, 저런 거는.
아깝습니다.
네, 저런 건 절대 실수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요.
네.
네.
자, 0대2.
자, 민광, 임상준 선수의 서비스, 임상준 선수의 서비스.
서비스. 서비스. 네, 임상준 선수 서비스 모션이 아주 화려합니다. 상대를 현혹시키기 위해서. 오!
오, 그렇군요.
네.
서비스에서 포인트를 다 가져가네요.
네, 김승구 선수는 아버지를 믿고 그냥 편안하게 넘기면 돼요. 네, 너무 잘하려고 할 필요도 없어요.
네. 2대2 동점.
네, 아빠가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아들이 또 긴장해서 서브 미스를 한 것 같습니다.
네, 긴장이 되죠.
네, 네. 자, 네, 네.
방송 중이라서 또 더 결승전이기도 하고요.
아,
아,
이젠 아들이 약간 힘이 들어간 것 같으니까 아빠가 지금 무리하게 공격을 하거든요. 그 준결승에서는 아빠가 만들어주고 아들이 공격을 했거든요. 지금은 반대로 바뀌고 있습니다. 자, 김선우 선수, 자, 이질라바, 자, 이질라바. 네, 저거를 잘해야 돼요. 지금 아빠가 저 뒤에가 검정 거자, 빨간 거잖아요.
네네.
앞에가 지금 검정색이거든요. 근데 상대가 김선우 선수가 서브를 올 땐 저 라켓을 순간적으로 휙 돌립니다.
네.
한번 황현주 아나운서도 잘 보세요.
예.
자, 돌렸죠.
오, 네네.
자, 돌렸죠. 자, 돌렸죠.
오, 네네.
네, 저럴 때 상대방이 어려워지는 겁니다.
오, 저렇게 순간 돌려주는 거군요.
네, 네, 순간 돌립니다.
아,
네, 길었습니다. 7대7 동점.
지금 임상준 선수가 상당히 노련하네요. 그 김상일 선수가 이질라바를 해도 크게 두려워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임상준 선수가 여기서 그럼 어떻게 하느냐. 자, 이질라바 드라이브. 저 보세요.
네.
저렇게 임상준 선수가 공격을 하면 어쩔 수 없이 김승구 선수는 공격을 할 수가 없거든요. 포핸드 드라이브 못하게 빠르게 확 밀어주는 것도, 어우, 큰일 날 뻔했어요.
아이고. 그러네요.
저럴 때마다 가슴이 덜컹덜컹 내려앉습니다. 네. 뒤에서 보는 사람은 더 죽습니다. 저런 거. 네. 자, 서비스 드라이브. 저거 보세요. 저거 보세요.
아, 네. 7대9.
네, 아빠가 저 리시브를 할 때 너무 코스가 그냥 평범해요. 임상준 선수가 뭐 너무 크게 부담 없이 공격을 할 수 있게끔 주거든요. 더 깊게 줘야 됩니다.
네.
자, 서비스. 자, 서비스. 아, 이게 웬일입니까? 이게 웬일입니까?
아, 정말 이게 웬일입니까? 서비스 미스가 있네요.
네, 이게 웬일입니까? 네. 오히려 아들이 아버지한테 괜찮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아들 정말. <laughs> 괜찮네.
리시브, 리시브, 리시브.
괜찮네. 괜찮네요.
아, 임상준 선수 잘합니다.
아이고.
임상준 선수 잘해요.
네.
네, 거의 뭐 요번 경기는 임상준 선수의 노련미로 경기를 가져갑니다.
대망의 결승전 세 번째 경기입니다. 단식으로 펼쳐지는데요. 고양과 민광의 경기, 문현자 선수와 류남섭 선수가 경기를 펼칩니다.
자, 문현자 선수 서비스. 자, 저렇게 이제 공이 떴을 때 저렇게 스매싱 할 때는 라켓트가 너무 저렇게 테이블 밑으로 떨어지면 안 돼요. 자, 좋아요.
네. 1대1 동점.
네, 문현자 선수 아주 화이팅이 아주 좋습니다. 자, 유남섭 선수의 서비스. 자, 서비스 넣고요. 카트, 카트, 카트 좋았습니다. 카트, 카트 좋았습니다.
네.
진짜 준결승에 했을 때보다 카트의 구질이 아주 다르게 보입니다.
다른 분들이 나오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서비스.
아이고, 걸렸네요.
좋아요. 자, 1, 자, 서브, 자, 서브, 오, 서비 싸움인데요.
3대1. 아, 자꾸 걸리네요.
서브 싸움인데요. 자, 먼저 살살 저런 건 미스하면 안 됩니다. 일단 넘겨줘야죠. 그렇죠. 오,
네, 4대2 2점 앞서가는 유남섭 선수.
유남섭 선수.
네, 아까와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시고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이게 맞나? 구멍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구멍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봐준 게 맞나? 구멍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이고.
<laughs>
아, 이게 웬일입니까?
아이고.
아, 네.
네.
자, 서비스. 공격! 오, 공격 좋은데요.
와, 문현자 선수.
문현자 선수. 자, 서비스. 리시브 했고요. 카트. 자, 카트. 자, 카트. 카트 약해요. 카트 기술 약해요.
아이고.
유남섭 선수 카트 기술 약합니다. 아, 아쉽네요.